먼저 이제 뭐 수운 선생은 너무나 뭐 잘 아시니까 뭐 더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되겠고, 이제 그 죽창 선생은 연배는 이제 수운 선생보다 2년 선배인데요. 아마 서울 출신으로 이제 알려진 것 같고, 임진왜란 때 이제 잠시 이쪽으로 이제 피난을 오셨다가 아예 그냥 영광이 좋아서 터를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백수 쪽에, 백수 지산리에 이제 정착을 하셨습니다. 그랬다가 광해군 때 이제 중앙의 관직도 역임하고 네 군데에 수령을 역임을 하시다가 이제 관직을 그만두고 영광에서 유유자적하는 인생을 보내셨습니다. 수운과 죽창 이분은 이제 아마 언제 그러면 서로 이렇게 교유를 했을까 하면은 아마 1600년부터, 그러니까 수운 선생이 일본에서 돌아오신 1600년부터 아마 돌아가시는 1618년까지 아마 교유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참 중요한 것은 우리가 수운 선생에 대해서는 일본에서 뭐 일본의 그 영향을 미친 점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진정 이 지역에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는 잘 안 알려졌거든요. 연구가 잘 안 돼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도 한번 밝혀볼 필요가 있겠고, 특히 이 그 수운 선생 제자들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그런 얘기가 쭉 나오겠습니다만은 그 많은 제자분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큰 일을 하셨어요. 이제 그 이괄은한 때 의병을 일으켰다거나 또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 의병을 일으켰다거나 이런 큰 활약을 했는데 역시 그런 것도 좀 잘 알려지지 않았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한번 쭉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제 두 분한테는 또 이 잘 맞는 또 코드가 있어요. 이렇게 친구가 되려면은 또 뭔가 좀 이렇게 공통 분모가 있어야겠죠. 이분들이 그 정치적인 그 뭐 당색이라고 합니까? 당색으로는 두 분 다 이 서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서인이에요. 예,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오늘 윤홍식 선생님도 오셨습니다만은 이 수운 선생은 이 서인의 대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윤승거 이분을 제자로 이제 두었죠. 그리고 죽창 선생도 인조반정이 일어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가지고 멋진 시 한 수를 남겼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정치적으로 이렇게 당색이 같았고, 또 이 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수운 선생을 따랐던 분들, 또 죽창 선생을 따랐던 분들도 역시 정치적으로 다 같은 이제 서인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쭉 해보겠는데요. 먼저 이제 우리 이제 자료집 19쪽을 한번 이제 보시죠. 그러면 이제 뭐부터 이제 살펴볼까인데요. 은시록이라는 이제 자료가 있습니다. 이제 수운 선생의 제자를 이제 후손 되시는 분이 정리해서 문건으로 만들었는데 그 문건이 은시록이라는 겁니다. 종손집에서 소장하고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사진도 찍고 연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굉장히 고맙습니다. 거기에 이제 69인이 이제 수록되어 있습니다. 69인. 예. 이게 수운의 제자로 말할 수 있는 분이 69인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근데 그 69인 가운데 상당수가 이 죽창집 속에 등장을 합니다. 예. 예. 누가 등장하냐면은 쭉 강시현, 박안재 뭐 이런 분들이 쭉 이제 등장을 하는데 그 가운데 이제 두 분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알아볼게요. 하나는 그 신응망이라는 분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정건, 정재원 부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신응망이라는 분, 이분은 이제 강항 선생의 이제 제자라는 것은 이제 그분 이제 묘비명에도 들어있고 이제 그럽니다. 어찌됐든 강항 문하에서 수학을 해가지고 과거의 급제에서 이제 여러 관직을 이제 역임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제 형이 그 신응순인데 그분의 아들 신사요라는 분도 은시록에 이제 수록되어 있고, 그래서 신씨 집안과 신씨 집안과 강씨 집안 사이에는 굉장한 이제 그런 사대 관계가 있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데, 죽창도 이 신응망이라는 분하고 굉장히 이제 가까운 생활을 하셨습니다. 이 신응망 이분이 이제 관직에 나갈 때, 특히 영남 도사로 나갈 때 이렇게 축하해주는 뭐 시를 지어준다거나 이런 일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수운 선생을 이해할 때 꼭 우리가 이제 인적망이라고 그러는데, 수운 선생을 이해할 때 한번 꼭 검토해야 할 분이 이 정씨, 곤배정씨입니다. 영광정씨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보면은 정건, 정재원 부자가 이제 나오는데, 이제 이분들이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죠. 먼저 정건이라는 분은 정희맹, 그 선양정 정희맹의 이제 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정건의 아들이 이제 정재원인데, 뭐 하여튼 거기 보면은 이 정건이라는 사람이 초청하는 편지를 보내자 수운 선생이 가을까지 이렇게 기다리지 않고 찾아가겠다 이런 이제 답장을 이제 하는 시를 남기고 그럽니다. 그리고 절에 가서 또 같이 이렇게 교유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걸로 봐서 꽤 이제 그 가깝게 지낸 것 같고요. 이제 정건의 아들이 이제 정재원인데 이분이 이제 그 은시록에 이제 수록되어 있는데 뭐 큰 뭐 뭐라 합니까? 뭐 특별한 근거는 뭐 아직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뭐 정씨집 문집을 찾아보면은 더러 많이 뭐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건에 관해서는 이 죽창집에도 나옵니다. 죽창 선생이 이 정건에 대해서 꽤 아주 그 좋은 칭찬을 하셨더라고요. 경세지재다, 뭐 세상을 다스릴 만한 인재다, 이렇게 이제 뭐 평도 했고, 또 집을 지으니까 가서 이렇게 또 축하도 해주고, 또 아들을 낳으니까 아들을 낳아도 축하해주고, 뭐 이런 일 한 걸로 봐서는 이 그 뭡니까? 이 정건에 대해서 죽창 선생이 꽤 가깝게 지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제 얘기는 이제 이런 겁니다. 이제 그 수운 제자 가운데 이러이러한 분들은 수운의 제자이면서 또 죽창 선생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이제 지냈다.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하고자 한 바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21쪽으로 이제 넘어가 보시죠. 거기 그 자료지 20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왼쪽 사진이 그 은시록 그 첫째 페이지입니다. 예, 첫째 페이지이고요. 예, 그 다음에 오른쪽이 예, 뭐 발문이라고 적혀 있지는 않는데 제가 그냥 뭐 발문이라고 명칭은 붙여놨습니다. 예, 거기 보면은 그런 말이 쭉 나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21쪽을 보시죠. 이제 뭘 보려고 하냐면요. 예, 이제 그 죽창 선생의 문집이 이제 죽창집인데 맨 뒤쪽에 만사가 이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만사는 이제 돌아가실 때 이제 뭐 지인들이 이제 써준 이제 애도시죠. 예, 거기 보면은 예, 총 36인의 이제 만사가 수록되어 있거든요. 이 36인을 은시록하고 이렇게 이제 대조를 해보니까 상당히 많은 수가 은시록에 수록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죽창 선생한테 만사를 써주신 분 가운데 수운 제자로 문건에 올라 있는 분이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예. 이제 그 가운데 이제 한 사람을 보죠. 박안효, 박안재 이제 형제인데요.
이건 서울 사람입니다. 예, 서울 사람이고, 박씨 형제가 수운의 제자가 된 계기는 그 사람의 아버지 박정현이라는 분이 영광 군수를 역임을 하는데 아마 그래서 제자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박정현 이 사람은 6년간, 1603년부터 8년까지 6년간 영광 군수를 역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1603년이니까 아마 우리 수운 선생이 일본에서 갓 돌아오셔가지고 마음의 상처가 채 아물기도 전 아마 그런 무렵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박안효 이 양반이 이제 1639년에 죽청만사에서 40년 만에 돌아왔다. 이런 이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수운 선생이 일본에서 돌아온 이 1600년 무렵에 이 수운 문화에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자, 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이 박씨 형제를 이 죽창 선생도 이제 만나게 됩니다. 언제 만났느냐? 아마 만남의 때는 수운 선생이 세상을 떠나고 박안재가 다시 영광 군수로 옵니다. 1628년에. 그러니까 부자가 영광 군수를 역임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아버지가 영광 군수일 때, 이제 요즘 말로 얘기하면 조그만 아동이었겠죠. 그때 이제 수운 선생 문하에서 공부를 했고, 어른이 돼가지고 영광 군수가 돼서 왔을 때는 이제 수운 선생은 돌아가시고 안 계시고, 그때 죽창 선생하고 여러 가지 이제 글을 오고 주고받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거기 아마 이 박안재 군수가 이제 영광 군수를 마치고 아마 떠나갈 때 아마 마지막 밤을 같이 주무셨는가 봐요. 그 시에 보면은 이제 그런 말이 있죠. 예. 자, 이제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한 가지 그 특징적인 점은 이 죽창만사를 보낸 사람 가운데는 수운 제자 외에 이 강씨 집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죽창 선생의 만사를 보내신 분 가운데는 수운 집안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예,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강시혁 이런 분이 계시고, 강심한 이런 분이 계시고, 정명달, 이거는 이제 또 사위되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분들이 이제 있습니다.
예, 그 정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운집 속을 이제 이렇게 뒤져보면은 이 죽창 선생하고 서로 시를 오고 간, 또 아니면 죽창 선생과 같이 이제 교유한 그런 시가 있습니다. 예, 두 개가 수운집에 실려 있습니다. 예, 하나는 거기 자료집 22쪽 그 표에 있는 겁니다. 예, A, B로 되어 있죠. A, B로. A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정익산이 취선이란 재매로 나를 시험하고자 하여 희작, 그냥 놀이로 시를 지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익산이란 분은 익산군수를 역임한 정홍현을 말합니다. 근데 정홍현은 익산군수를 언제 역임했냐면 1622년부터 23년까지 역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수운 선생이 살아 계실 때는 익산군수가 아니었죠. 그런데 문집에 정익산으로 나오는 것은 원래는 그렇게 안 돼 있을 텐데 아마 이제 나중에 수운집을 엮을 때 이제 아마 이렇게 이제 표현을 이제 하셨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볼 때는 이제 그런 거 좀 잘 유념하고 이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서쪽으로 놀러 간 것 같아요. 서쪽으로. 서쪽으로 놀러 간 거 구봉이 나온 걸로 봐서 아마 구수산인 것 같아요. 예, 백수 구수산. 구수산에 있는 아마 구수사로 아마 놀러 가셔가지고 상당히 좀 재밌게 노셨는가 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B는 이제 배 안에서 정익산의 운을 차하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서포에서 놀았다 한 걸로 봐서 법성포 바다를 이제 서포, 서호, 법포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법성포 놀러 가셔가지고 법성포 그 푸른 바다에서 아마 뱃놀이, 선유놀이를 아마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고 이렇게 이제 시를 짓고 그랬던가 봅니다. 예. 뭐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죽창집을 보면은 이제 수운집 속에 이제 그런 글이 있고, 이제 죽창집을 또 뒤져보면은 수운 선생과 관련된 시가 또 여러 편 또 실려 있습니다. 예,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그 현상인이라는 이제 스님과 관련된 겁니다. 이건 이겁니다. 이제 현상인이라는 사람이 이제 나름대로 자기가 이제 뭐 시집을 하나 냈는가 봐요. 예, 뭐 하여튼 뭐 첩을 하나 만들었는가 봐요. 첩, 글첩을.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제 뭐 이렇게 차운시라거나 아니면 뭐 서문이라거나 이런 걸 이제 써달라고 이제 수운 선생한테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운 선생이 써줍니다. 그거는 문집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죽창 선생한테도 글을 써주라고 그래요. 근데 아마 죽창 선생이 좀 우리 요즘 말로 얘기하면 좀 이렇게 하셨는가 봐요. 하시니까 이제 이 현상인이라는 분이 수운 선생을 팔아먹은 거죠. 아니, 그 수운 선생이 글도 이렇게 어르신한테 가서 뭐 말씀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 이제 그러고 이제 수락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아니 그분은 뭐 문장이 아주 뛰어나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분 글씨 받아가려고 하는데 나같이 그 글도 잘 못 쓰는 분한테 왜 이렇게 글을 요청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겸양을 합니다. 그런 걸로 봐서 굉장히 참 좀 우정이 두터웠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창집 속에도 수운과 죽창 두 분이 이렇게 잘 어울렸던, 서로 또 이렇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하는 그런 면들이 있었다, 이제 그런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제 수운과 죽창의 지인들의 어떤 특징을 한번 찾아봤어요. 특징을. 그랬더니 한 세 가지 정도를 찾을 수 있겠더라고요. 첫째는 대체로 이 영광 군수, 영광과 그 부근에 있는 군수들하고 아주 사이좋게 지냈더라고요. 예, 특히 이제 그 무장 현감, 영광 군수 이런 분들하고 굉장히 가깝게 지냈습니다. 수운집을 보면은 이제 이런 분들이 나와요. 무안 군수, 정념, 무장 현감, 성계선, 임서. 특히 임서 이분하고 이제 아주 가깝게 지냈죠. 이제 이분은 나주에 있는 그 회진 임씨, 나주 임씨죠. 그 다음에 영광 군수로는 경섬, 이충기, 박정현, 윤황, 유석증 이런 분들이 수운 선생이 아주 가깝게 지냈더라고요. 그 가운데 이제 윤황 이분은 이제 우리 오늘 와 계시는 이제 윤홍식 선생님이 이제 선대 되시는 분이죠. 아마 이 윤황 이분이 이제 영광 군수를 하시면서 자기의 이제 그 아들들에 대한 교육을 수운 선생한테 일종의 이제 의뢰를 했다 할까요? 예, 그렇게 해서 아마 사제지간이 시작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죽창집에도 보면은 많은 수령들이 등장을 합니다. 죽창집에도.
이제 무장현감 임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영광 군수로는 정양필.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수운 선생은 이제 돌아가시고 안 계실 때죠. 예. 정양필, 박안재, 뭐 임광, 박황 이런 분들이 쭉 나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박안재 이분은 아버지 때 군수를 역임해가지고 그 인연으로 이렇게 서로 이제 또 알게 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 이 한 사람을 놓고 두 분이 다 격려도 해주고 지도도 해주고 이런 경우, 이런 사례를 여러 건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인물이 변충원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은 여기 사람이 아니고 아마 경기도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양반이 이제 광해군 때 반광해군 일종의 혐의죠. 혐의로 영광으로 유배를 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영광으로 유배를 와서 아마 수운 선생 문하에 들어가서 공부도 하고 또 죽창 선생과 아주 가깝게 지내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런 얘기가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수운과 죽창을 따랐던 사람들은 나중에 의병을 일으킵니다. 예, 의병을. 예, 우리 이제 자료집 25쪽 밑에 쪽에 이제 있습니다. 예, 먼저 이괄은한 때 호남에서 의병을 일으켰던 사람들 그 문건이 호남 모의록이라는 겁니다. 예, 호남 모의록. 거기 보면은 영광 출신으로 뭐 신유일, 신웅순 이런 분들이 쭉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정묘호란 때 또 의병을 일으켜요. 그것을 이제 문건으로 작성을 합니다. 그게 정묘거의록입니다. 정묘거의록. 여기에 보면은 이제 영광 사람으로 뭐 강환, 김여경 이런 분들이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자호란 때 또 의병을 일으킵니다. 예. 그 기록물을 이제 호남 병자창의록이라고 합니다. 예. 거기에도 보면은 이제 많은 영광분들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싹 모아봤더니 이 세 문건 속에 등장하는 영광 사람을 싹 모아봤더니 총 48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복은 빼고요. 이제 개별 인명으로는 48명이 됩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가 수운과 죽창과 교유했던 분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외에 무장의 뭐 강시연이라거나 고창의 유철견이라거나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면 정치적으로는 서인계인 수운 죽창의 지인들이 중심이 돼서 인조정권 아래에서 이괄은한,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 영광에서 의병을 일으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뒤집어 보면은 영광에서 의병을 일으켰던 분들은 죄다 수운과 죽창 선생과 교유했던 분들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맺은말을 보시면 뭐 맺은말은 그러면 이제 죽창 이분은 이제 서울 사람인데 이제 영광의 새 터전을 이제 잡으신 분이잖아요. 죽창의 수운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이제인데요. 18세기 이의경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건 이제 그 강진분인데, 사도세자의 그 부솔을 역임했다 해가지고 이부솔이라고 이제 부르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사후 축문을 썼는데, 이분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네요. 죽창이 누구인지 모르거들라. 그와 가까이 지냈던 친구를 봐라. 그러면서 이제 네 분을 얘기를 합니다. 한사, 이송, 성제, 수운 이렇게 네 분을 이제 얘기를 합니다. 뭐 이런 걸로 봐서 꽤 아마 죽창 선생이 수운 선생과 가깝게 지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죽창 선생이 이 김주천이라는 분에게 준 그 시가, 연작시가 있는데 그 가운데 이런 기절이 있습니다. 나이 70이 돼가는데 친구는 없고 수운은 어디 갔나 물만 동쪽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수운 선생이 돌아가신 얼마 안 된 시점에서 굉장히 허전함을 이제 표현한 대목으로 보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수운 선생이 이제 불갑면에 이제 운재라는 이제 마을을 이제 뭐라고 합니까? 뭐 이렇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을을 지었다고 하면 좀 그러고 했는데 이름을, 그 마을 이름을 죽창 선생이 지어 주었다는 전언이 지금 문중에서 내려오고 있답니다. 그렇다면은 굉장히 두 분 사이에 새로 터를 잡은 마을 이름을 지어줬으니까 그냥 보통 사이는 아니었겠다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뭐 저는 이제 오늘 뭐 아직 지금 우리 그 뭐 수운 선생의 문인이라거나 또 죽창 선생의 뭐 지인이라거나 이런 분들에 대한 인적 사항이 아직 제대로 좀 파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뭔가 더 좀 다듬으면은 많은 정보가 있을 것 같지만 어찌됐든 영광의 17세기 전반의 역사, 이거를 우리가 제대로 좀 알려면 수운과 그의 제자들의 어떤 그 네트워킹, 그 다음에 죽창과 관련된 분들, 그 다음에 이 영광 정씨들, 그 다음에 또 저쪽 영월 신씨들, 이런 분들을 잘 정리를 하면은 17세기의 영광의 역사가 고스란히 드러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뭐 그런 일들은 또 후일을 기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